우리는 살아가면서 문득 이런 질문을 마주합니다. 나는 왜 여기에 있는 걸까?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와 삶의 방향을 찾고자 하는 깊은 내면의 울림입니다. 이런 고민을 할 때 고양이의 삶을 떠올려 보면 흥미로운 시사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집고양이가 있습니다. 따뜻한 집, 안정적인 먹이, 위험 없는 삶. 다른 한쪽에는 야생고양이가 있습니다. 스스로 먹이를 구하고 영역을 지키며 매일 생존을 위해 싸우는 삶. 어느 쪽이 더 잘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철학자들이 오랫동안 탐구해온 주제이기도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삶의 목적을 에우다이모니아, 즉 탁월한 삶을 통한 행복이라 보았습니다. 그는 행복은 활동 속에 있다고 말하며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삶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야생고양이의 삶과 닮아 있죠. 불확실하지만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삶. 스토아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너는 부딪히는 모든 파도들을 부셔버리는 바위와 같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운명을 받아들이고 이성에 따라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삶을 이상으로 보았습니다. 집고양이처럼 외부 환경에 순응하며 평온을 유지하는 삶이 이와 닮아 있습니다. 장폴 사르트르는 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으며 그 자유를 통해 자신의 본질을 만들어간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삶의 의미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했죠. 이는 야생고양이의 삶과 강하게 연결됩니다. 자신의 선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존재. 집고양이든 야생고양이든 그 삶이 자신에게 진실되고 충만하다면 그것이 바로 잘 사는 삶 아닐까요? 삶의 의미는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선택하고 그 안에서 어떤 의미를 만들어가는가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철학자들의 말처럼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 동시에 그 삶의 의미를 창조하는 존재입니다.